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소방설비기사 전기 분야 자격증 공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일단 제 나이는 전기기사 후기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마흔한 살이고요. 소방전기기사 자격증 공부를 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 부족하지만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. 저는 이십삼 년 일 회차에 전기기사 실기시험을 치르고 가채점 결과가 나쁘지 않아서 합격 발표를 기다리는 동안 바로 소방전기기사 필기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그 당시에 전기공사기사를 공부할까 아니면 소방전기기사를 공부할까, 어, 둘 중에 고민을 했었는데요. 전기공사기사의 자격증 활용도가 크지 않고 과목 면제도 되지 않은 상황에서 다섯 과목을 다시 공부하는 것보다는 소방전기기사를 공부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도전하게 되었습니다. 먼저 필기 공부 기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저는 사월 이십칠일부터 오월 이십사일까지 순수하게 공부한 일수로는 이십이 일 동안 필기 공부를 하였습니다. 공부 시간은 일일 대여섯 시간 정도 공부를 했고, 일요일은 쉬고 도서관 휴무일도 쉬면서 나름 여유를 갖고 공부를 했습니다. 필기 교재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이론과 칠 개년 기출서가 같이 묶여있는 에듀윌 교재를 구입을 했습니다. 어, 처음에는 소방설비 전기 분야 두 권만 구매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, 어, 받고 보니 뭔가 좀 허전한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확인을 해보니 소방 일반 분야 두 권, 소방 원론과 소방관계 법규가 빠져서, 어, 부랴부랴 구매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어, 교재 구성은 단원별로 이론이 나오고 그 뒤에 씨비티 예상 문제가 나오는 순이었고, 어, 교재 뒤쪽에 칠 개년 기출 문제가 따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. 과목당 오 일 정도씩 할애를 해서 일 회독을 했는데 이론과 씨비티 문제를 이 일 동안 보고, 어, 삼 일 동안은 칠 개년 기출 문제를 풀었습니다. 그렇게 네 과목을 다 보고 나니까 한 이십 일 정도의 기간이 걸렸고요. 어, 과목당 하루씩 더 할애를 해서 칠 개년 기출 문제만 일 회독을 더 하였습니다. 어, 그 상태에서 시험을 쳤고 평균 팔십일 점 정도로 합격하게 되었습니다. 소방전기 일반 과목은 전기기사 필기에 나왔던 내용들이 꽤 나오는데 회로이론, 제어공학, 전자기학, 전기기기 등이 포함되면서, 어, 생각보다 범위가 넓었습니다. 어, 전기기사나 산업기사를 공부하지 않았다면 충분히 어려울 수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.
어, 소방전기 일반 과목을 제외하면 대부분은 이제 암기 과목이어서 동영상 강의 없이 교재로만 공부해도 합격하는 데 큰 어려움은 없었습니다. 단지 소방 관련 법규나 내용이 자주 변경되는 것 같아서 최신 교재를 구입해서 공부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과년도 기출문제 위주로 회독하시다 보면 필기는 어렵지 않게 합격 가능하시리라 생각됩니다. 실기 공부에 대해서는 아직 합격 발표가 나지 않은 상황이어서 구월 일일 이후에 업데이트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